자, 일단은 맵은 밀로드입니다. 밀로드 실제로 존재하는 맵 중에 하나입니다. 밀로드. 자, 근데 이제 각색한 거고요. 밀로드 이고요. 선수는 일단은 한국인 선수인 코이즈님이 위에 있었으니까 코이즈 넣고요. 이쪽은 자, 데브엠 넣게 데브엠. 자, 코이즈님은 한국에서 유명한 선수고요. 미국의 20렙 장군님 중에 하나입니다. 장군님 중 하나. 자, 20렙 장군님 중 하나인데 데브엠 같은 경우에는 GCS에서 준우승한 경력이 있습니다. 이른바 전전록, 코트판 전전록에 의해서 자, 준우승을 한 경력이 있죠. 데브엠을 상대로, 아니 데브엠 럼넷 상대로 2대0 앞서가다가 정전 크리 맞고 3대2라는 패패 승승승을 당한 친구거든요. 승승패패패. 코트판 정전록을 당해가지고 그때 멘탈 깨졌는데 그 뒤로 준우승은커녕 야, 4강 진출 어려워진 친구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걸 보여줄지. 저 마스터리그 때 일단 올라왔었다가 떨어졌는데, 자, 궁금한 상황이거든요. 어떤 경기 나올지. 10초 남은 상황인데 코이즈님의 지휘관과 데브엠 지휘관은 시작하자마자 보겠습니다. 5, 4, 3, 2, 1.
You need something built?
경기 시작합니다. 자, 일단 경기 시작한 상황이고요. 자, 잠깐만요. 3, 2, 1. 아! NKV 교란전설 radio transmission. 통신감청이 있는, 자, radio interceptor가 있는, 자, 지휘관을 가져온 코이즈. 데브엠은 경보병거리 갑니다. 자, KVD 교란 전술을 가져온, 자, 코이즈.
You need something demolished?
Demolish 중이고요. 땅 먹는 중이고요. 1tier를 찍고 있는 동도. 의외로 동방부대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자, 일단은 안 먹어주는 pioneer 진입병 나오고 있고요. 자, 기름 방향으로 올라가주고 있는 엔지니어 진입병이고, 자, MG42 나와줍니다. 안 먹고 있는 진입병. 동방부대의 이제 시대가 끝이 온 거죠. 하도 동방부대에다가 지프만 나오니까 다들 이제 원망이 자제했는데 결국에 이제 너프빔을 바꾸서는 바다로 너프빔 바꾸서는 mechanized 죽어버리고요. 동방부대는 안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지휘관들이 여러 개 나오고 있어. 굉장히 많이. 자, 비행기 진입병
You need something built?
잘 좀 쳐주고 있고요. 안 먹는 중. 샌드백 치는 중. 전인하고 있는 엔지니어.
Demolished?
일단은 이건 중요한 것 같아요. 코이즈님이랑 데브엠이랑 붙으면 누가 이길까 물어보는데 과거 전적으로 싸우면은 데브엠이 이깁니다. 과거 전적으로 싸우면 데브엠이 이겨요. 근데 데브엠이 요즘 대회에서 옛날 같은 기량 못 보이고 있거든요. 일단 제압됩니다. 그래도 진병 제압돼서 뒤로 빠진 상황에 뒤로 빠지고 다시 붙나요? 그냥 도망가주고 있고요.
Enemy forces are attempting to capture our territory.
중. 자, 엔지니어 이동 중이고요.
Built?
땀 얻는 중인 상황. 라이플 레디. 진입병 올라가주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도 코이즈님과 대부엠 경기를 함부로 예상 못하는데, 코이즈님이 어제 이제 귓속말로 말씀하시기를 제발 2대0이라 말해주지 말으세요. 제가 2대0으로 진다고 했는데 사실 모릅니다. 지금 혼돈 파괴 망가의 시즌이어가지고 누가 이긴다고 딱히 말하기 어렵습니다. 달라붙게 진입병 첫 타면 녹이고요. 진입병 나 죽은 상황. 하지만 5대3이기 때문에 자, 피해가 클 텐데, 자, 동독도 뒤에서 도와줍니다. MG 첫탄 가지고 압박 중. 자, 피하고 진입병. 하지만 진입병 싸먹고 있죠. 소련을 이제 자, 미국 하듯이 하고 있는 코이즈. 자, MG 건물 들어갑니까? 진입병 엔지니어 계속 버티는 중. 자, 건물 들어가진 않고 있는 상황인데요. MG 이렇게 되면 헤매고 있죠. MG 헤매고 있습니다. 진입병 도망간 중. 자, 피오가 도와주고 있는데, 자, 거치하고 있는 MG. 자, 그냥 안 돌아가고 있고요. 자, 진입병들 계속 지고 있는 상황. 일단 피오 진입병과 맞닥뜨리면 일단 피오가 이깁니다. 피오가 더 강해. 근접전 완전 근접은 피오가 더 강합니다. MG 병력 이동 중이고요. 마스터리그는 이제 이번 대회는 윈터 프리뷰 버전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윈터 프리뷰 버전으로. 앞으로 이제 있을 밸런스 패치가 있을 텐데 거기서 이제 운영진이 생각하는 거랑 실제로 사람들이 하는 거랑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확인차 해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한 64비트 언제 업그레이드하냐, 그리고 밸런스 패치 언제 하냐, 이 대회가 끝난 다음에 합니다. 자, 담배 이동 중이고 피 이동 중. 자, 삼척탄에다 MG 갖다 비빈 다음에 battle phase 올리고 있고요. 하지만 동독 척타면 피가 너무 적기 때문에 자, medikit 쓰던가 메딕 벙커를 만들어줘야 합니다. 그냥 달리면 안 돼요.
We can now build light mechanized infantry.
자, 나가는 중. 좋은 중. 그냥 영국이 이제 대회에 안 나오는 게 너무나 아쉬운 상황이죠. 영국이 이제 너프를 많이 먹어가지고 거의 안 나오는 상황입니다.
Standing by.
일단은 영국을 지금 제가 중계한 본 적이 없는데 8강 첫 경기, 8강 첫 라운드에 보길 바랍니다. 일단은 바로 찌르고 올라가는 진입병들. 하지만 첫 화면 바로 막아주러 오고 있고요. 자, 2tier를 지어주고 있는 동독. 일단은 힐링 해주고 있는 엔지니어.
Engineers?
진입병 척탄병 두 군데 보자마자 바로 빠지겠고, 아, 1배 찍자마자 바로 medikit 써주고 있습니다. 자, 변동사항은 medikit이 자, 10면위로 줄었다는 거예요. 15에서 10으로 인하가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초반에도 쓰기 편해지죠. 일단은 MG 집으로 가는 상황이고요. 척탄병은 땅 먹고 빠져나가는 상황.
진입병 올라가고 있고 엔진도 올라가는 중. 자, 땅을 뺏긴 다시 나오는 자, 소비에트 유니언. 일단 MG 때문에 대기하고 있는데 저희는 알고 있죠. MG 이미 집으로 갔습니다. 자, 2도 나오는 상황이고요. 자, 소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버프를 먹으니까 자, 동방부대 5인척 사라진 동독 상대로 그냥 막 나오고 있습니다. 자, 가는 중. 자, 소련 보병들 땅 먹으러 이동해주고 있고요. 변동사항은 자, 메딕이 200원이고요. 업그레이드 비용이 200원이고요. 이 대슐과 이제 몰로토프가 하나로 통합됩니다. 대신에 자, 1+1 행사다 보니까 싸게 할인해줍니다. 150맨파에 기름 15. 그렇고 있는 후방 엔지니어 바로 대슐 갔다가 이 엔진 팡 시키고 있고요. 자, 기름 먹고 진입병. 졸탄! 못 봤어요! 못 봤어요! 아, 이거 갈리면 안 되는데, 진입병! 아, 살아가나요? 살아가나요? 아, 살아갑니다! 자, 일단 MG 뒤로 돌아왔지만 제압된 진입병 바로 도망가는 중. 첫 타임 못 잡나요? 진입병 못 잡나요? 못 잡나요? 아, 살아갑니다! 어떠니? 맞은 상황이고. 진입병 일단 목줄 거점 끊기는 거 막으러 왔죠. 우라 써야 돼. 이거 막으려면은요. 아, 짧아요. 안 돼요. 자, 예거 커맨더 등판. Firing으로 막 싸워주고 있는데, 일단 소비에트 같은 경우에는 지스나 맥심이 필요해 보입니다. 현재는. 자, 계속 밀리고 있는 소비에트 유니언. 중원하 나오고 있고요. 충원 중. Taking losses. 대술 갖다 또 엔진 파괴시키는 상황이고요. 진입병 기름 먹고 척탄 밀어냅니다. 바로 질 것 같으니까 도망가는 척탄병. 이제는 메딕 벙커 만들어줘야죠. 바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말이 무섭게. 자, 대신 먹고 빠지고 있는 이 S마인도 깔아주고 있는데, 일단 S마인은 지금 당장 깔 때가 아닙니다. 왜냐면 S마인을 지금 깔기보다는 이 동도 이 척탄병들한테 개별라던가 LMG를 빨리 장착해줘야 됩니다. 근데 S마인을 깐다는 얘기는 munition 60이 사라지는 거기 때문에, 자, 초반 교전에서 이득 봐야 되는데 이득 못 보면은 7직 나왔을 때 스노우볼 계속 굴러가거든요. 자, 이거 커맨드로 일단은 진입병 싸워주는 중. 그린 커버 대 그린 커버. 디펜스 있는 엔지니어 척탄병 밀어내고 있고요. LMG로 업글됩니다. LMG로. 아, LMG 업글. 개벼가 있는데 LMG 업글이다. 아. 일단 생각해보면 겨를이 있습니다.
Attempting to steal our sector.
예거 커맨도 보여주는 순간 어차피 예거 infantry인 거 알거든요. 이 예거 커맨도는 예거 infantry밖에 없어요.
Our opponents are seizing a sector.
대기 중이다. 오, 싸주는 중. 이 버그인가 이거? 플롱으로 보입니다. 아, 진입병.
Bunker has been converted to an emergency medical station.
아, 이거는 몰랐네요. 약간은 귀중한 차로 알고 갑니다. 자, 이를 긁으니까 빠지고 있는 진입병. 다시 전진? 이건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요. 반시계로 땅을 먹고 있는 소비에트 유니언. 일단 지스가 준비되고 있고요.
We are losing a sector.
지스 다음에 이제 자, 바로 엔지니어가 집으로 오면은 3tier를 짓고 떼치고 가져야 됩니다. 자, 지뢰도 깔고 있는 소비에트 유니언. 원엔지에다가 사징집 가져온 상황. 요즘 유행하는 build랑 굉장히 멀죠. 근데 블레티는 자, 지뢰 2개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깔다가 취소하고 빠진 엔지니어. 지스 나왔고요. 진입병 크게 도는데, 아, 여기 S마인 깔려있죠. 아, S마인 깔려있어가지고 그냥 빠집니다. 이렇게 버티는 중. 자, 기름 거점도 끊기고 있고요. 뮤니션 거점도 연결 안 되는 상황. 많이 말리고 있죠.
New anti-tank gun has arrived.
Victory point 하나는 다행히 먹고 있습니다. 자, 중앙 밀어줬고요.
Enemy is taking our territory.
자, 진입병 전진 중. 이거 지스는 일단 거점 먹고 대기해야죠. 거점에 대기. 자, 중앙으로 오고 있는 이 장갑차. 일단은 진입병 밀기 위해 자, 바로 온 건데 지스도 이거 먹고 바로 올라가면 돼요. 자, 크게 돌려간 진입병. 척탄병. 자, 엘로커 보고요. 진입병 달라붙으러 가는데 달라붙습니다. 달라붙어서 싸우고 있는데, 아, 옆에 도와주네 에고 커맨더가.
Enemy is attempting to steal our sector.
이제 바로 몰터 던지고 도망가는 진입병. 지스 이동. 이 탱크에서 왔다리 갔다 하는데 지스 거치해주고 있고요. 아, 근데 사거리가 좀 짧죠? 좀 더 앞으로 전진. 도망가야 돼. 근데 갈릴 수 있으면 충분히 갈려 이거. 하지만 다행히 이가 안 쫓아갑니다. 싸움 중 3tier를 지어준 소비에트 유니언 떼70 준비하기 3tier 지어줬고요. 예르코맨도 지금 맞는 상황. 지스 올라오고 있는 척탄병 옆에 있어요. 도망가야 돼요. 척탄병 막고 있는 진입병 이거 도망가야 됩니다. 스카카 레디. 라담 at your service. 이런 진입병 빠지고 있는 파이오니어. 해킹. Machine gun squad. 기름 진입병. 자, 제압되고 있고요. 천천히 이동해 줍니다. 떼70 준비되고 있고요.
자, 동독 같은 경우에는 battle phase 올렸죠. 올리고 기름 80입니다. 계속 말리고 소비에트 유니온. 떼치고 나온 타이밍에 한번 boosting 해줘야 돼요. 이 버전에서는 4tier도 기름이 100이기 때문에 떼 3476을 바로 갈 수가 없어요. 엔진 전진 중 밀어붙이는 상황. 지뢰를 많이 깔고 싶은데 못 깔고 있으니까 그냥 철조망 쳐요. 철조망. 이런 철조망 쳐요. 철조망. Taking losses. 이 장갑차.
Enemy forces capturing supply sector.
오, 전차포 빗나갑니다. 아, 이거 굉장히 중요해. 이런 게 쌓이면은 snowball이 굴러오는 게 막히는 거예요.
Enemy forces are neutralizing a sector.
지스 갔다가도 이 견제 중인데 한 방 더! 못 쓰나요? 일단 우라 써야죠. 이러면 우라 써야 됩니다. 아, 근데 S마인 앞에 있어가지고 어렵죠? S마인 6포? 아, S마인 때문에 못 들어가면 진입병 너무 아쉽죠? 빠진 때 70. 첫 한명 갉아먹는 중. 정탄! 피해줬고요. 자, 기름 또 뺏긴 상황인데 침착하게 지스를 한 게 돈으로 맵니다. 때 70이 지스 독이면 충분히 할만해요. 히어로. 샌드백 짓는 중. 3tier 짓고 있는 동도. 지은 다음에 2를 수리하고요. 첫 한병은 난 먼저 충원해주나. 일단은 뽑지 말고 충원하지 말고 4, 5 먼저 가요. 4, 5 먼저. 4, 5 먼저 간 다음에 충원하면 됩니다. 예고 커맨더 갖다가 긁는 중. 지금 원거리 싸움 중. 인데 예고 커맨더 바로 빠지고 있고요.
300 points stand between us and defeat.
NDP. 아, 근데 약간 아쉬운 게 소련 쪽에서는 상대방의 기름 한 번도 못 찔렀고 동독은 거의 뭐 계속 찌르고 있죠. 대충 갖다 S마인 제거하러 온 상황. 일단 지스 한 개 정하고 있고요. 예거 커맨더 갈아주나요? 일단 갈아준다면 이득입니다. 갈아줘야 되는데 대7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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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아줍니까?
The enemy is taking our territory.
못 갑니까? T70. 오, 못 가나요? 못 가나요? 기엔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방 더, 한 방 더, 한 방 더, 한 방 대70 한 방 더. 아, 갈아줍니다.
An infantry squad has been killed.
첫 득점. 일단 분상 내에 성공합니다. 자, 여태까지 큰 피해를 입은 소비에트 유니언. 하지만 이번 분상으로 일단 득점 가져왔고요.
We have a new Panzer IV.
하지만 이쪽에는 4, 5 전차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것까지 막으면 이것까지만.
자, 일단 radio intercept 통신감청으로 자, 일단 4호가 나오는 거 들었습니다.
Enemy forces are securing our territory.
4호 동차 외곽으로 크게 돌고 있죠. 외곽으로. 지스 2대 일단 산개해 놓은 상황. 상대방이 오는 방향 보고 이제 반응하겠다. 자, 일단 mobile defense 기동방어 형식으로 대응하겠다는 건데 바로 보자마자 도망가고 있고 지스 올라오죠. 이런 바로 방향만 바꿔놓습니다. 중앙으로 뚫기 노력하고 있는 소련. 하지만 팍과 MG는 같이 다니고 있고요. 도망가죠. 오, 위험해요. 스치고 죽으면 안 돼요. 아, 이거 팍 맞으면 죽어요. 근데 아, 빗나가고 다행히. 지스 거치 파랑 T70 지금 돌파 시도. 나는 그라운드 킬 노려보고 있지만 안 맞고 있고요. 빠져나가는 상황. 4호 동판해가지고 진입병 쏘나요?
Light artillery barrage at your command.
빗나가고요. Sniper로 갑니다. 동도 소련 상대 sniper 준비. 상대방이 막 중앙에 많은 상태가 아닌데 일단은 가져온 상황이고요. 소련은 아마 지금 이 상태에서 기름이 없는 게 3tier를 짓고 이제 엔지니어가 4tier를 미리 짓는 걸로 이제 해놨어요.
A sharpshooter has arrived.
예측으로. 이제 그 shift로 이제 예상 이제 해놓은 거죠.
We are losing a sector.
먼저 짓기 이제 수리하자마자 바로 4tier 지으러 갈 겁니다. 이렇게 7진까지 나오기 때문에 소비에트도 이제 아쉬운 게 없습니다. 단지 victory point가 많이 깎인 게 좀 아쉽죠. 초반에. 샌드백 지어주고 있는데 첫 한병들 LMG 들고 가지고 있고요. 동독도 약간 아쉬운 게 뭐냐면은 은신이 없어요. 은신. Sniper? 오자마자! 아, 대부엠! 무슨 짓이죠? 아, 겨우 살아갑니다.
The enemy is attempting to steal our sector.
함정이었나요? 파간데 맞았고 지스 대기 중. 사왔다 쫓아가고 있는데 자자자 지스 대기 중이고 떼치고. 자자자자. 아, 지스 방향 뭐, 안 나옵니다. 각도가. 한 지스가 두 기죠, 두 기.
Our opponents are seizing a sector.
아, 근데 그 사이 진입병 중앙에 있는 갈리고요. 멀어지고 있는 소비에트 유니언. 7징이 눈앞인데 갈려버립니다. 이 밀고 들어오는 중. 피오 munition 다시 찔러주고 있고요. 지스로 밀고 오는 상황. 자, sniper 힐링 받고 다시 나옵니다. 너무나 안 좋은 소비에트 유니언. 전진 전진 중.
이동 중. 거치 중. 오더. 일단 7징으로 업그레이드 상황. 이제 소모전은 이제 밀리지 않아요. 소모전은 밀리지 않습니다만 3매승 찍어야지 이제 명중률이 생기기 때문에 또 어렵거든요. S로 맥심으로 일단 틀어막기 해주는 상황. 저라면 동독이라면, 제가 동독이라면은 여기서 지금 battle phase 올린 다음에 그쵸, 판베나 구름베어 갑니다.
HQ has been improved again. Time to unleash our heavy tanks. Enemy forces are securing our territory.
GC로 좌우 밀어내는 중. 일방적으로 압도하는 그림이죠. 거의. 동독은 기름 한 번도 건드리지 못합니다. 그렇다고 이 NKVD가 일발 역전의 그런 지휘관이 아니에요. 공포 떨어지고 있는 상황. 근데 이상하게 씁니다. 근데 맥심 디스로 중앙 막아주는 상황. 스나이퍼 아직 있고요. 한번 진입형. 빅토리 포인트 하나 무조건 먹어줍니다. 210점인 상황. 이동 중. 스펙트 없고요. 육분물 엔지니어. 아, 뒤에 6북 되고요. 아, 이거 큰 피해인데요. 소비에트 유니언. 아, 대칠고. 이건 GG죠. 분위기 GG입니다. 앞으로 이제 4tier에서 부름베어 판도 판매가 나오는데 차량 숫자 밀리면은 이길 수가 없죠.
We are losing a sector.
다음 476 갈 수 있긴 하지만 역전의 가능성 점점 줄어들고 있고요. 아, 스나이퍼는 이제 와서 조금씩 쪼아먹고 있습니다.
Our opponents are seizing a sector.
디스 갔다가 어? 바오 잡나요? 바오! 아, 못 잡고요. 한 방이 모자른 상황. 다음 출 준비 중. 그린카우에서 싸워주고 있는 진입병들. 하지만 LH 탐정 총류탄에다가 LNG 두 분대가 쏘니까 지금 버티지 못하고 있죠. 자, S마인 제거 중에 엔지니어. 많이 힘든 상황이죠.
The enemy is attempting to steal our sector.
맥심 조준 안 하네. 아, 오히려 맥심 거치도 안 하고 그냥 맞고만 있는 상황. 두 명 그냥 허무하게 죽었고 총류탄 일단 피해줍니다.
We are losing a sector.
현재 버전이 윈터프리 버전인데 지스가 포격을 안 쓰는 이유는 너프를 많이 먹어서 생각보다 너프를 많이 먹었기 때문에 굉장히 약하거든요.
Stuka AT support ready to take out enemy armor.
아, 1배 맥심도 갈립니다. 다음 진로 준비 중.
Enemy forces are securing our territory.
동도 이동 중이고요. Turret is ready. MG로
The enemy is taking our territory.
차 막고 있고요. 땀 76 나오긴 하지만 오! 분상 냅니다. 그래도 오, 한 방에 일단 자, 분상을 내는 야가 76 중원 중상 여긴 땀 먹는 중.
The enemy is attempting to steal our sector.
지스 이동 중이고요. 땀 76 일단 계속 올라갑니다. 하지만 동도 여기서 뭐 갈지 전차 4tier 찍고 있고요.
You need something?
진짜 여기서 일발 역전이 가능할지 궁금한데 밀고 들어왔지만 확대기 중이고요.
We have a fresh grenadier squad. We are losing a sector.
약점 사격 쓰는 역점 사격, 아, 약점 사격! 약점 사격 쓰는 상황이네! 각도가 나옵니다! 아, 땀 76 위험한데! 지스 대기 중! 아, 지스 땅 파고 있고요! 땀 76! 아, 쑥가! 사이퍼는 계속 돌는 중. 사이퍼 오더즈. 아, 판저베르 준비합니다. 지스를 밀기 판베를 준비한 상황. 좋다면 전진 중. 이동 중.
The enemy is taking our territory.
안 먹는 중이고요. 이거는 솔직히 너무 어려운 차입니다.
Rocket vehicle has arrived.
전차까지 잃어버리면은 추측은 이제 척탄병과 예고 커맨드 잃어버렸기 때문에 보병이지만 이쪽은 기름을 먹는 떼치공과 때문에 76이어가지고 아, 많이 어렵죠.
Our opponents are seizing a sector.
그리고 텔러마인까지 깔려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또 오라로 먹어준 상황. 지금 좀 흘러가는 경기. 하지만 너무나 유리한 동도. 거의 지는 게 어려운 수준이죠. 아, 근데 텔로마인 유폭 되면은 이거 아픕니다. 텔로마인 유폭까지 되나요? 아, 맥심 갈리고요.
Enemy forces are securing our territory.
이러면 팍과 4호가 와서 마무리해주죠. 맥심 못 죽게. 4호 그냥 일단 가던 길 가고 있고요. 지뢰는 계속 깔고 있지만 밟아주는 이 없습니다. 지뢰 깔다 취소.
사이퍼 일단은 활약이 16kill이 벌써. 그래도 16kill. 아, 기름 못 먹고 또 쫓겨나는 엔지니어. 이건 맞아. 라이트 아트를 베라지 너무 맞아. 자,
The enemy is attempting to steal our sector.
지스 사라지고요. 이도, 아, 지스! 아, 이도 못 잡습니다. 계속 빗나가고 있는 지스의 주포. 너무 심하죠, 차이가. 엔진 도망가야죠. 아, 갈리고요. 계속 갈리고 있는 소비에트 유니온. 아, 일단 장군이 나옵니다. 커미사르. 장군이 나온 상황. 바우든 차 준비 중인데 엔지니어 도망가고 있고요. 아, 판터 나와요, 판터. 세기죠, 세기? 지스 두 개가 있다고 한들. 아, 판터 나오면은 전차는 이제 다 끝난 거죠. 바오, 판터, 판베, 그리고 이 장갑차 아직도 죽지도 않았습니다. 판베 쏴주는 중이고요. 뒤 피하는 중. 수류탄 던졌지만 의미 없었고 도망가는 중. 사이퍼 피해초탄 이동 중. 다음 사출로 또 나와줍니다. 이제 아, 한 방 너무 아프고요. 한 방만 일단 피해서 가고 있는 상황. 아, 근데 들어가는 방에 땀출 대기 중. 아, 바로 나오죠. 다행이다. 텔로마인! 텔로마인 조심해야 돼요. 아, 텔로마인 가지고 지금 약간 위험한데요. 게임팀 많이 갈립니다 이거. 지스거치 중. 97점인. 자, 소련.
Do something, do something.
Enemy forces are securing our territory.
태투. 판터 만나고요. 빡. 아, 텔러마인! 아, 끝. GG죠. 더 이상 안 됩니다, 게임. 이건 더 이상 안 됩니다. 아이고, 아, 결국에는 서레너 경기머리입니다. 26분 45초 만에 대부엠이 371점으로 승리 가져갑니다. 아, 거의 일방적인 승리죠. 70kill, 70kill하고 157death. 거의 KDA가 1대2가 넘어갑니다, 1대2가. 거의 소비에트랑 동독이랑 싸울 때 1대 1.5의 교환비를 유지해야 되는데 그 이상을 가버렸기 때문에 이건 소련이 버틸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떼치고와 떼치육이 너무 빨리 죽으면서, 아, 근데 그래프. 그래프. 아, 엄청난 차이입니다. 판배 나오고 판토 나오니까 확실히 벌어지죠. 26분 45초 만에, 자, 일단은 동독 대부분 승리 가져갑니다.